생강은 오랜 세월 동안 우리의 식탁과 약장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흔히 찌개나 김치, 차에 넣어 그 특유의 매운맛과 향을 더하는 재료로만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실 생강은 단순한 식재료 이상의 놀라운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강이 지닌 다양한 효능과 활용법에 대해 깊이 알아보면 이 작은 뿌리 채소가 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신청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드릴 수 있으니 부탁드려요. 생강의 역사는 매우 깊습니다. 고대 중국, 인도, 그리고 로마 제국에서 생강은 귀한 향신료로 여겨졌으며 무역을 통해 유럽까지 퍼지게 되었습니다. 생강은 음식의 맛을 더하는 데만 사용된 것이 아니라 치료 목적으로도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생강을 한약재로 사용하여 감기나 소화 문제를 해결했으며 인도에서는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생강을 소화 촉진제나 항염제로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생강은 오랜 역사 속에서 약용과 요리용으로 귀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생강의 가장 큰 효능 중 하나는 소화 촉진입니다. 생강은 위액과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을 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더부룩한 느낌이 들 때 생강차를 마시면 소화가 빨리 되고 속이 편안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생강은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자연 치료제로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생강은 항염작용을 가지고 있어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근육통 같은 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항염증 효과를 발휘하여 염증을 억제하고 통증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관절염이나 만성 통증을 겪는 분들이 생강차를 꾸준히 마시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사례도 많이 보고되었습니다. 생강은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생강은 천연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감기나 독감 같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생강차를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면역력이 향상되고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때문에 겨울철이나 날씨가 추워질 때 생강차를 자주 마시면 감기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감기 증상 중 하나인 인후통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생강의 항균 성분이 목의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혈당 조절에도 생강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당뇨를 앓고 있거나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생강은 천연 혈당 조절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생강차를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고 에너지를 꾸준히 공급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생강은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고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이어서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생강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높이는 데 기여하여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성 건강을 위해서도 생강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생리통을 겪는 여성들에게 생강은 천연 진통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생강은 근육 이완 작용을 하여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생리 주기 동안의 불편한 증상들을 줄여줍니다. 생강차를 마시면 통증이 가라앉고 몸이 따뜻해지면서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효과도 느낄 수 있습니다. 생리통 완화를 위해 생강차를 마시는 것은 많은 여성들에게 추천되는 방법입니다. 생강의 항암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생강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생강은 대장암, 전립선암, 유방암 등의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생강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생강만으로 모든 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뜻은 아니지만 건강한 식습관의 일환으로 생강을 활용하는 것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강은 그 자체로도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요리에서도 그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생강은 그 특유의 매운맛과 향이 음식의 풍미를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기 요리에 생강을 사용하면 고기의 잡내를 제거해주고 부드러운 맛을 더해줍니다. 한국 요리에서는 찜, 볶음, 국물 요리 등에서 생강이 자주 사용되며 양식이나 아시아 요리에서도 생강은 중요한 조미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생강차는 생강을 섭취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생강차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꿀이나 레몬을 추가하면 맛도 좋고 감기 예방에도 더 효과적인 차가 됩니다. 또한 생강을 다져서 음식에 바로 넣어 조리하거나 생강즙을 요리에 첨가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생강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신선한 상태로 보관해도 좋고 말린 생강을 사용하면 더 오랫동안 보관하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생강은 단순히 맛을 더하는 향신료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여러분도 매일의 식단에 생강을 추가해 보세요. 생강의 다양한 효능을 직접 경험하며 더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정보는 서로 나누면 더 좋잖아요. 다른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른 정보도 보러 가실까요?